성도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하나님의 귀하신 은혜가 이 시간 모든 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만나의 아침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지난밤에도 또 많은 눈이 내렸습니다. 그 가운데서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주님의 돌보심과 이끄심의 손길 속에서 더욱더 행복하고 의미 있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안녕히 계셨습니까? 아, 진짜 오늘 또 밖에 보니까 눈이 얼마나 많이 왔는지 모릅니다. 뉴욕 쪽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뉴저지 쪽은 아마도 한 10인치 정도 가까이 이상 온 것 같습니다. 지금도 계속 내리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오늘 안전한 하루가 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요한2서 1장 7절로 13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미혹하는 자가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임하심을 부인하는 자, 이것이 미혹하는 자요 적그리스도니 너희는 너희를 삼가 우리의 일한 것을 잃지 말고 오직 온전한 상을 얻으라. 지내쳐 그리스도 교훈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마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되 교훈 안에 거하는 이 사람이 아버지와 아들을 모시느니라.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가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말라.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임이니라. 내가 너희에게 쓸 것이 많으나 종이와 목으로 쓰기를 원치 아니하고 오직 오히려 너희에게 가서 면대하여 말하려 하니 이는 너희 기쁨을 충만케 하려 함이라. 택하심을 입은 내 자녀의 자녀가 자매의 자녀가 내게 문안하느니라.
자, 우리 요한 2서를 통해서 사도 요한은 특별히 교회가 바르게 진리 가운데 든든히 서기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설과 이단들에 대적해서 말씀 속에 온전히 서기를 바라는 그러한 귀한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7절, 미혹하는 자가 많이 세상에 나와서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임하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것이 미혹하는 자요 적그리스도니. 미혹하는 자는 속이는 자라는 뜻의 이단 이설을 가리킵니다. 이단과 이설은 마귀의 활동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무엇을 더하거나 그 말씀을 빼거나 혹은 말씀을 왜곡시키는 것입니다. 벌써 사도시대에 많은 이설과 이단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교회 안팎에 많은 도전을 주었는데요. 사도는 그들의 정체에 대하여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본절에 언급된 이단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셨음을 부인하는 자들입니다. 임하심을이라는 원어는 현재 분사지만 요한일서 4장 2절과 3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가리키는 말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신 분이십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여기 말씀이라고 불리우신 그분은 태초부터 계셨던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때가 되어 사람이 되신 것입니다. 본래 신적 인격, 즉 하나님이셨던 그분이 사람이 되신 것입니다. 그렇다고 성육신하신 예수님은 두 인격이 아니십니다. 그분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본래 신적 인격이셨던 그분이 인간의 본질을 취하셨습니다. 그럼으로써 그분은 참 하나님이시며 참 사람이 되신 것입니다. 신성과 인성, 신적 본질과 인적 본질이 결합되셨으나 두 분이 아니고 한 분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8절은 너희는 너희를 삼가 우리의 일한 것을 잃지 말고 오직 온전한 상을 얻으라. 우리의 일한 것이란 사도들이 행한 전도의 일과 그로 인해 받은 구원을 가리킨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본에는 너희는 너희를 삼가 우리가 우리의 일한 것을 잃지 않고 온전한 상을 얻도록 하라라고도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 온전한 상은 전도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상급을 뜻합니다. 고린도전서 3장 5절로 8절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뇨? 저희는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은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나게 하시는 하나님뿐이시라. 이는 심는 이와 물 주는 이가 일반이나 각각 자기의 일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사도 요한의 편지를 받는 그 여성도와 그의 자녀들이 말씀에 온전히 서고 이설과 이단에 미혹되지 않고 믿음을 지킴으로써 전도사역이 헛되지 않고 마지막 날에 주께 상을 얻는 일이 되게 해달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도 마찬가지죠. 오늘날에 우리도 말씀의 복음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말씀 속에 온전히 서는 일이 필요합니다. 이설과 이단이 오늘날도 많이 난무하는 시대입니다. 온전히 진리 가운데 바르게 서는 일들이 필요할 것입니다. 9절입니다. 진해처 그리스도 교훈 안에서 거하지 아니하는 자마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되 교훈 안에 거하는 이 사람이 아버지와 아들을 모시느니라. 여기 진해처라는 말이 다른 사본에는 이탈하여 혹은 범죄하여라는 말, 파라바이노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도들은 미혹하는 이설, 이러한 이설들에서부터 그리스도의 바른 교훈, 성육신의 교리 안에 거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모신 그러한 삶. 그런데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모시는 것이 아니라 다른 예수, 다른 신앙에 미혹되어 있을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칫 잘못하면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높이는 것이 아니라 인간을 높이고 자신을 높이는 삶을 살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부분에 대한 깊은 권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내주신 구주이시기 때문에 그분을 영접하는 자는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고 그분을 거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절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바른 신앙 고백을 가질 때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와 그분의 아들을 둘 다 영접하고 섬기는 사람임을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요한일서에서도 이 점을 사도는 많이 강조를 했죠. 요한일서 2장 22절과 23절에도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니요? 예수께서 그리스도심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니요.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그리스도니 아들을 부인하는 자에게는 또한 아버지가 없으되 아들을 시인하는 자에게는 아버지도 있느니라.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또한 영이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성육신하신 육으로 오신 구세주이신 것을 우리가 믿고 받아들이는 것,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10절과 11절에 있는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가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말라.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임이니라. 이 교훈, 그리스도의 성육신에 대한 이 진리를 가지지 않는 자를 이설과 이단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는 이런 자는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말라고 합니다. 사실 지금 현대 우리 그리스도인 신앙에 많은 이런 도전을 주고 있죠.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또 예수님의 오심을 성육신을 받아들이지 않는 아주 극심한 노력을 하는 그런 교파와 교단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도전에 여러분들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실 이런 부분을 두드러지게 강조하는 교단이 있지요. 그런데 그들과 논쟁적으로 부딪혀봐야, 사실 저도 여러 차례 목회를 하면서 그들과 논쟁도 해봤고 해봤지만은, 그래서 결국 거기에 속한 분들이 바른 진리 가운데 나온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거의 지도적인 위치에 있는 사람들은 참 귀가 막혀 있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결국은 끝이 좋지를 않아요. 그 논쟁을 통해서 그 사람들을 변화시키긴 참 어렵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 사도 요한이 이런 자들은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말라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사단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별 효과가 없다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런 사람들과 대적해서 논쟁을 벌이기보다는 아직 복음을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 진리의 말씀을 증거하는 일이 훨씬 더 효과적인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16장 17절로 18절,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교훈을 거스려 분쟁을 일으키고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저희에게서 떠나라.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의 배만 섬기나니 공교하고 아첨하는 말로 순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분명히 말씀하고 있지요. 디도서 3장 10절에도 이단에 속한 사람을 한두 번 훈계한 후에 멀리하라. 사실 이러한 교훈들을 우리가 잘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복음을 통해서 진리를 통해서 사랑으로 그들을 감싸고 증거할 필요는 있습니다. 그러나 논쟁은 결코 효과적이지 않다고 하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12절로 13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쓸 것이 많으나 종이와 먹으로 쓰기를 원치 아니하고 오히려 너희에게 가서 대면하여 말하려 하느니 이는 너희 기쁨을 충만케 하려 함이라. 택하심을 입은 내 자녀의 내 자매의 자녀가 내게 권하느니라. 자, 결론적으로 여기 이 말씀을 통해서 사도 요한은 그냥 이 글을 통해서 접촉하는 것, 그게 아니라 내가 직접 가서 대면해서 이 말씀을 감동적으로 영적인 그런 교제를 통해서 증거하고 싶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이 오늘 현대교회에 우리가 갖고 있는 하나의 딜레마를 또 풀어주는 그러한 열쇠일 수 있습니다. 오늘날 물론 서적과 미디어 방송과 앱과 인터넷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가 복음을 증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보다 더 효과적인 것은 대면하여 영적인 교감을 이루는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밝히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현대기기, 너무나 현대적 삶이 분주하고 바쁘기 때문에 현대기기를 많이 인용을 합니다. 어떤 분들은 뭐 인터넷상에 얼마나 많은 설교가 있느냐, 뭐 그걸 통해서 예배 드리면 되지. 그게 아니지요. 진정한 예배란 바로 그 믿음을 갖는 인격과 인격, 또 하나님 그런 인격과 인격이 모여져 있는 교회 공동체, 신앙 공동체 안에서 영적인 교감을 통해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인터넷을 통해서, 물론 우리가 지금 이 새벽 기도도 방송으로 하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저녁 예배나 또 교회에서의 안식일 학교, 안식일 예배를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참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도 셀 활동이 좀 더 활성화되기를 원합니다. 이런 직접 대면하여 복음의 은혜와 사랑을 나누는 일들, 이런 일들이 효과적으로 이루어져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영적인 경험이 있는 것입니다. 불가피하게 이런 인터넷 매체를 통해서, 미디어 매체를 통해서 우리가 말씀을 전하지만은, 그러나 인간과 인간, 인격과 인격, 신격과 인격, 이 직접 대면하는 이러한 영적 활동이 정말 중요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자, 오늘의 말씀을 좀 정리를 해보면, 첫째로 우리는 미혹하는 이설과 이단에 대하여 진리를 통해서 분명히 분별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둘째는 우리는 그리스도의 바른 말씀과 진리, 교리 안에 거해야 합니다. 우리는 성경이 증거하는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사실을 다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말씀에 의거에 우리의 신앙적 기초가 쌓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셋째는 우리는 미혹하는 이설과 이단을 용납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우리가 품지만은 그 논리를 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거기에 어떤 여지를 줘서는 안 되는데요. 만약에 그 사람이 정신 자체가 거기에 아주 꽉 박혀 있으면 그런 논쟁을 통해서는 하나님의 복음이 증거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논쟁이 아니라 사랑으로 품어야 하고, 그러한 노력이 효과적이지 아니할 때는 예수님은 어떻게 하시라고 그랬어요? 먼지를 털고 떠나라고 했습니다. 그래야 더 효과적이고 더 그 시간에 말씀을 받아들일 수 있는 수많은 영혼들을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혼에 대한 깊은 애정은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미 그 마음속에 그 들어갈 틈이 없는 그러한 상황. 그래서 한두 번 그 말씀이 증거되었을 때 거기에 대해서 물론 아직 이해하지 못해서 저한 건 그렇지만은, 그러나 그것이 아주 탁 굳어져 있을 때는 인간적 노력을 통해서라기보다는 하나님께 맡기고 또 새로운 영혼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일들을 지속해야 한다고 하는 것. 그 사람 때문에 주저앉거나 갈등해서 절망해서 그저 포기하는 상태가 아니라 계속해서 복음을 증거하는 일들을 해야 한다고 하는 것이 오늘 주시는 기별의 골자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여러분 어떠십니까? 오늘도 주신 말씀들을 좀 생각하면서 말씀 가운데 진리 가운데 굳건히 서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진리의 빛을 환히 드러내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에게 분명히 진리 가운데 서야 하고 진리를 대하는 태도와 또 이설과 이단에 대한 태도가 어떤 것인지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잘 살펴서 하나님의 말씀 속에 우리가 먼저 바르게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다른 이들에게 복음을 효과적으로 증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러나 논쟁은 결코 좋은 결과를 낳지 못한다는 것을 기억하여 주시고 사랑의 뜨거운 접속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복음이 증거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연약한 가운데 있는 수많은 주님의 귀한 자들에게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하심과 능력이 함께하여 주시고 아프고 곤고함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지금 뉴저지권에는 눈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뉴욕권에는 지금 눈이 오는지 비가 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일기예보상에는 비로 바뀌고 있는데요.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 성도들 삶이 안전하고